유지인, 의사 남편과 결혼해서 이혼한 이유 시집살이 많이 해. 유지인의 과거 결혼 생활이 공개됐다. 팔 일 방송된 티비조선 모던인물사 미스터 D에서는 여배우 트로이카 유지인, 장미희, 정윤희의 삶을 돌아봤다. 유지인은 활발히 활동하던 천구백팔십육 년에 결혼 발표를 해 대중을 놀라게 했다. 결혼 발표와 함께 연예계 활동을 하지 않겠다는 선언까지 했다고. 유지인의 결혼 상대는 대전 출신 훈남 치과 의사였다. 연예계 활동을 하지 않게 된 건 시부모 때문이었다. 대대로 의사 집안인 시댁에서 결혼 반대가 심했고 이에 결혼식도 소박하게 했다는 것. 변호사 김태현은 실제로 시집살이를 많이 했다. 나름대로 시댁에 잘했다더라. 근처에 사는 시부모님에게 아침마다 문안 인사도 하고 딸도 둘을 낳았다고 유재인의 결혼 생활에 대해 얘기했다. 그러나 유재인은 지난 이천이 년 이혼한 뒤 연예계에 복귀.